안녕하세요. 도안부동산TV 이명중입니다. 제가 오늘은 도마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 재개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도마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 현장을 와보니 바닥 공사가 현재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파트 건물 총 층수는 3, 4층으로 올라가고요. 도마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2019년 10월에 분양을 시작했고 총 세대수는 1881세대입니다. 그리고 일반 분양 세대수는 1441세대입니다. 분양 평수로서는 17평, 21평, 25평, 30평, 32평 5가지 평 형태로 분양을 했고요. 아파트 입주는 2022년 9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도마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재개발 아파트로서 분양권 전매가 풀리는 시기는 2020년 5월 6일이 되겠습니다. 지금 유등천변에 와 있습니다. 유등천변을 보니까 가슴이 탁 트이고 기분이 상쾌합니다. 그리고 천변을 끼고서 이렇게 조깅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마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유등천변을 끼고 있어서 천변 조망이 우수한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변 주변으로 버드내길 산책로가 잘 형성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조깅할 수 있는 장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마 사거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차가 많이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도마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도마 사거리 근처에 입지하고 있어서 교통 입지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도마 사거리는 계룡로로서 계룡로를 따라서 트램이 지나가게 되어 있는데요. 요 도마 사거리에 트램 도마역이 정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병원이 밀집되어 있어서 병원 이용하기가 편리하고요. 그리고 도보로 5분 거리에 도마동 전통시장 도마시장이 위치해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을 자랑합니다.